Couple.net이 한국의 초혼 싱글들을 위해 스피드 데이트를 진행합니다. 스피드 데이트는 한번 참가해서 여러 명의 이성을 만날 수 있는 합리적인 단체 미팅입니다. Couple.net은 한국 최초의 결혼정보회사 선우가 30여 년간 IT화에 집중 투자해서 완성한 글로벌 매칭 플랫폼입니다. 1992년 선우가 한국 최초로 단체 미팅을 시작한 이후 이제 Couple.net을 통해 더욱 효율적이고 정교해진 스피드 데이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스피드 데이트에 한번 참가하면 6명에서 8명의 이성을 만날 수 있는데요. 이는 결혼정보회사에서 1년 만나는 이성의 수와 비슷합니다. 그만큼 스피드 데이트는 1대1 만남보다 시간과 비용을 절약하면서도 교제 확률을 높일 수 있는 미팅 방식입니다. 그런 이유에서 수백만 원대 회비를 받는 일반 결혼정보회사는 시도하지 않으며 기술적인 부분에서 시도할 수 없는 만남 방식입니다. 선우이기 때문에 수백만 원의 가치가 있는 스피드 데이트를 일반화하는 것입니다. 결혼정보회사를 이용하고 싶어도 비용 때문에 부담을 느끼셨던 분, 생활이 바빠서 만남의 시간을 할애하기 힘들었던 분, 또는 결혼정보회사 서비스를 신뢰하지 못했던 분들은 안심하시고 스피드데이트에 참가해 보시기 바랍니다. 매월 첫째 주 토요일마다 한국 초혼 싱글들이 참석하는 스피드데이트가 열립니다. 10쌍 총 20명의 남녀가 참가할 예정이고요. 참가한 이성들과 1대1로 로테이션하며 30분씩 대화를 나누게 되고, 느낌이 통하는 이성과는 명함이나 전화번호, SNS 계정 등을 교환하며 애프터를 약속할 수 있습니다. 오프라인에서 많은 이성을 한 번에 만나기 때문에 상대의 프로필을 기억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서 만남 후 일주일간 Couple.net을 통해 온라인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Couple.net에서 참가한 이성들을 확인하시고 만남 신청을 할 수 있고 3명까지 만남 수락을 할 수 있습니다. 결혼 준비가 잘 된 유능하고 훌륭한 싱글들이 많이 참가하기 때문에 스피드데이트 한번 참가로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 참가비는 20만 원이고요. 한국의 초혼 싱글들은 매월 첫째 주 토요일 3시간 비워두시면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는 특별한 시간이 될 겁니다.